자, 지금 이제 APEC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주석 지금 뭐 회담을 할 것이다. 이게 거의 확정적으로 뉴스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또 뭐 고세를 못 참고 얘기했네요. 통화 내용을. <laughs> 그래서 시진핑이 이제 10월 말 11월 초죠. 경주에 온다. 그리고 트럼프는 이미 진즉에 온다 그랬고, 그러니까 이제 경주 APEC이 올해 제일 큰 그 다자무대, 특히 미중 빅게임. 만일에 시진핑 트럼프가 만나면 트럼프 집권 이후 공식적으로 처음이거든요.
네.
양측이. 그러니까 할 얘기가 많죠. 일단 관세가 아직 미봉책이고 지금 양측 해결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양안 대만 문제 또 할 얘기가 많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
북한.
예, 왜냐 최근에 김정은이 전승절에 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이 얽히고 설켜서 전 세계의 이목이 지금 경주에 집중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예상보다 훨씬 더 빅게임이 될 것 같다.
근데 일단 그 전조 증상이 좀 있었죠. 틱톡 인수와 관련해서 최근에 미중 화해 모드에 대한 이야기들이 미국 언론에 계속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서부터 이게 연결되는 걸로 봐야 되겠죠.
근데 저는 양쪽이 화해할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이 강도만 좀 약해진다 뿐이지.
예. 그러니까 하나 죽어야 하나 죽어야 하나 쓰러져야 끝나는 게임이거든요. 이거는 중간에 타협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중국의 부상을 막겠다는 거고, 중국은 여기서 주저앉으면 끝난다는 거고, 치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번에 중국 전승절 때 보여줬던 시진핑이 보여준 첨단 무기들은 모두 미국을 겨냥한 거예요.
네.
그리고 미국을 겨냥한 거이면서도 그게 미국 본토 억지력보다는 양안 분쟁 때.
네.
그러니까 미국은 전 세계 군사력을 투사하지만 중국은 그렇게 보면 안 되고 바로 앞마당 전쟁에서만 이기면 되거든요.
그렇죠. 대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미국이 상당히 어떠거라 싶은 거죠. 그러니까 뭐 이건 안 되지만 앞마당에서만 싸운다 그러면은 얘기는 달라지는 거죠.
네.
첫째, 그걸 보여줬고요. 두 번째는 시진핑이 중화민족주의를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Chinese Dream, 중화민족주의. 그러니까 이 중국몽과 중국몽을 구현할 군사력을 보여준 게 이번 이 중국 전승절이었고요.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말했어요? 기분 나빠했잖아요.
음.
뭐 니들 잘해봐, 음모하지?
음모 꾸미고 있지? 근데 시진핑한테 푸틴과 김정은한테 안부 좀 전해줘?
셋이 모여서 북중러.
그러면서 약간 비꼬았거든요. 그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고립시키기 위해서 푸틴을 견인해내고 또 김정은과의 second round를 해도 결국은 중국의 고립이 목적이거든요.
음, 그렇죠.
불리한. 근데 셋이 만났잖아요. 톈안먼 성루에서. 우푸틴 좌정은. 그러니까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이것도 떼놔야 되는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셋이 찰떡궁합으로 그러니까 비아냥거렸는데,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보면 지금 시진핑으로서는 이 경주에 오는 게 일종의 꽃놀이 팬 것 같다.
음,
왜냐하면 일단 북러 밀착으로 김정은이 푸틴한테 많이 갔잖아요.
네,
그래서 좀 삐졌었거든요, 시진핑이. 근데 이번에 톈안먼 성루로 불러서 옆에 세워줌으로써 많이 관계가 회복됐거든요. 그럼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회복했거든요.
네,
근데 만일에 경주에 오면 이재명 대통령하고 회담 안 하고 그냥 가겠어요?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시진핑 입장에서는 지금 미국과 한국 관계가 약간 이상전선이 있거든요.
네,
지금 말도 안 되는 지금 투자, 그 다음에 조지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북한에 대한 영향력도 회복하고 한중 관계도 일정한 레버리지를 확보하면 시진핑은 꽃놀이 패죠.
네.
그 다음에 지금 경주 APEC에 온다고 하더라도 미중 간의 극적인 합의 가능성은 높아 보이질 않아요.
음, 그렇죠.
할 수가 없잖아요.
서로 입장차만 확인하거나 가장 그 서로 상처받는 부분에서 이렇게 타협점 정도 찾는 정도?
그럼요. 그렇죠. 상황관리 정도. 그러면 시진핑 입장에서는 남는 장사죠. 또 트럼프는 그럼 손해보느냐? 아니죠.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제일 큰 관세 타켓인 중국 문제 해결이 안 되면 뭘 해도 빛이 안 나거든요.
그렇죠.
그럼 여기 와서 이제 자기가 이겼다는 식의 서사를 완성하려고 하겠죠.
음,
내용이 어떻든 간에. 그러니까 시진핑 트럼프가 만나는 데는 자기들 셈법이 있다.
네. 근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그 시진핑이 왔을 때 우리 한중 정상회담도 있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가 있기도 하고 또 한쪽 측면에서는 그냥 시진핑도 그렇고 트럼프도 그렇고 서로 상대를 만나러 오는 거지 한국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다라는 말도 있기는 해요.
저는 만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 왜냐? 이게 11년 만이거든요.
네.
11년 만에 왔는데 얼굴만 보고 그냥 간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헤집어 놓은 국제질서에 지금 시진핑 주석이 파고들 수 있는 입지가 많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네타냐후 너무 심하잖아요. 카타르까지 때렸잖아요.
근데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는 게 트럼프거든요.
네.
다른 동맹은 등치면서. 그랬더니 이번에 카타르를 때리는 미사일이 사우디 영공을 지나갔거든요. 사우디는 수모죠. 사우디에도 미군들이 있고 카타르에도 미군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이 사우디와 카타르를 동시에 무시하고 카타르를 때린 거예요.
네.
그랬더니 사우디아라비아가 파키스탄하고 상호 방위 협정을 체결했어요.
음.
파키스탄 핵이 있거든요. 그럼 이게 트럼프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파키스탄이 결정적으로 친중 국가거든요.
네.
그럼 이스라엘에 주목하는 사이에 지금 그동안 공들였던 빈살만이 미국에 대해 실망하는 거죠. 니네들 무기 사주고 니네들 패트리엇 부대가 있는데 내 영공을 이스라엘 때려 지나가고 카타르를 때려? 카타르는요. 미국 무기 내가 샀는데 이게 제대로 작동을 안 해? 그럼 이게 다 이제 어디로 올라가는 거죠? 중국의 입지를 넓혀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파키스탄 뒤엔 중국이 있는데 원래 또 사우디가 중국이랑 친했어요. 70년대부터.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그 어질러 놓은 미국 중심의 질서를 파고 들어가는 게 지금 시진핑이거든요. 그럼 이번에 11년 만에 방한해서 우리하고 돈독하게 해놓고 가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냥 가는 것보다 이 회담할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더 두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지금 아주 좀 긴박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아침에 속보로 나온 게 김정은의 언급이 나왔잖아요. 드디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다. 그다음에 남북한은 절대 두 개의 국가까지 통일될 가능성은 없다. 이거 못 박아놓기도 하고 또 우리 정부도 대통령이 비핵화가 아니라 핵 동결 정도 수준에서도 우리는 회담을 좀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왔단 말이죠. 어떻게 봐야 됩니까? 지금 이 상황을.
그러니까 김여정이 이미 7월 29일 날 담화에서 수뇌분들, 김정은 트럼프의 친분 관계는 인정한다 말했어요.
네.
김정은 지금 뭐라고 말했어요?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다음에 비핵화가 아니면 못 만날 이유가 없다고 그랬어요. 만나겠다는 거예요. 지금 구애하는 거예요.
음.
여정이가 나와서 먼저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번에 만날 건데 내가 하노이에서 창피당했으니까 비핵화는 하지 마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 이재명 대통령은 또 뭐라고 그러느냐? 자, 핵을 개발하는 걸 중단하는 걸 동결이라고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있는 걸 축소하고 마지막에 완전한 비핵화, 요 동결 단계에서도 내가 받아들이겠다. 그럼 동결은 비핵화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북한이 원하는 게 동결이거든요. 동결하고 제재 해제해달라는 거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은요, 만나겠다고 그랬거든요. 동결만 해도 성과거든요. 왜냐, 동결만 해도 미국에 대한 공격 능력은 확보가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러면 조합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나 만날 거야? 근데 비핵화는 아니야? 트럼프, 그래, 그 비핵화 아니고 일단 동결부터 해. 동결부터 해야 뭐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우리는 이해해. 그러면 삼박자가 다 맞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닐 것 같지만 사실 내용을 들여다보면 초기적인 합의는 가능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음.
그러니까 그럼 APEC 때 만나는 거 아니야? APEC 때는 안 만나죠. 왜냐? 우리 마주할 일이 없다고 그랬는데 경주에 오겠어요?
그리고 거기에 주인공은 트럼프와 시진핑인데 가면 들러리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2019년 6월에 하노이 회담이 결렬됐고 그 6월에 트럼프가 도쿄에 옵니다. 그러면서 전날 김정은한테 트윗을 날려요. 내일 만나자. 내려왔잖아요.
네.
DMZ에. 그것도 해 웃으면서 왔어요. 그러니까 그 가능성. APEC에 왔다가 DMZ에서 만날 가능성. 그때 이제 미국 전문가는 시진핑이 있으니까 베이징 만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했고. 그러면 베이징이 가능하다면 블라디보스토크도 가능하죠.
그렇죠.
가까우니까 푸틴 중재로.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아닐 것 같지만 지금 보면 우리 정부는 동결 임시 조치로 항구적인 건 아니고 받아들이겠다.
음.
중단, 안정하니까. 네, 북한은 비핵화만 아니면 나간다. 트럼프 대통령은 야, 만나서 얘기하자 일단.
음.
그러면 동결이면은 다 입장에 충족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김정은은 이거 비핵화 아니야? 트럼프는 동결이니까 더 해낸 거잖아, 성과. 그다음 우리 정부는 그래 어쩔 수 없어, 현실론이야. 그러니까 아닌 것 같지만 협상의 물꼬가 터질 개연성들이 입지가 좀 넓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근데 일본에서는 이제 바로 또 입장이 나왔네요. 우리는 북한의 핵개발 미사일 이거 인정 못한다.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북한의 핵이 계속 두려운 존재인 거죠.
근데 그것도 공자님 말씀인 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본의 숨은 마음은 이제 북일 수교예요.
음.
핵개발과 관계없이 북일 수교를 하고 싶어 해요.
근데 그렇게 북일 수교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뭡니까? 어차피 수교하게 되면은 그 배상금을 좀 줘야 되잖아요.
돈을 주려고 환장했어요. 왜? 돈을 주게 되면 참 슬픈 얘기인데 한반도 분단을 영구히 관리할 수 있잖아요.
음,
북한 체제를 살려주고 그 돈이라는 게 일본의 물품들로 들어가거든요. 북한 경제를 일본 경제에 포섭을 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북한의 대외 교역이 1년에 30억 불 수준인데 최소 이 수교 배상금이 100억에서 300억 달러예요.
네.
얼마나 큰 돈인지 알겠죠.
그렇죠.
김정은도 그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 북일 수교를 하면 통일은 사실은 더 어려워지죠.
일본이 관리하니까. 그러니까 일본의 입장에서는 한반도에 인구 8천만의 거대한 단위면적 국가가 탄생하는 거 두렵죠.
음, 이웃에 또 적이 될 수 있는 거니까 경쟁자자.
그럼요. 거기다 잘못하면은 핵국가 아니에요. 핵능력이 있잖아요, 지금. 북한이 개발한. 그러니까 일본으로서는 한국의, 그러니까 2018년, 19년에 트럼프, 문재인, 김정은 이 남북미 정상회담 때 아베가 그렇게 훼방을 놨잖아요.
그렇죠.
막 못하게 하고 무슨 반발하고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가면 자기들만 낙동강 오리알 되니까. 일본의 국익인 거죠, 그거는. 냉정한 거예요. 우리가 뭐 일본이 우리 통일을 뭐 바랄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나이브한 거죠.
자, 그렇다면 어쨌든 지금 말씀대로 이게 상황이 돼간다고 하면, 근데 국내에서도 좀 그 반대하는 여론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제까지 계속 문제가 됐던 것이 북핵이었으니까 이거 비핵화에서 인정해주자. 결국 현실론이긴 하지만 결국 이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무슨 자체적인 우리 방어권을 갖는 것도 아니고 핵을.
동결에서 최종적인 합의다. 그럼 반대할 수밖에 없죠. 근데 동결이 이게 입구다. 들어가서 계속 간다. 라고 논리적인 타당화를 시키면, 그런 형식을 갖추면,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비판들이 중화될 수 있겠죠. 그러나 어느 경우든 일단 잠정적 합의, interim stage라고 그러거든요.
음,
잠정적 합의는 이미 미국에서 오래전부터 나왔어요. 현실론으로.
네,
누가 해도 동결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동결에서 끝나면 이제 북한에게 용인되는 거고, 동결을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나가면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동결을 입구로 단계적으로 북한 핵능력을 축소시켜 나가는 거죠. 근데 이 보장이 없죠.
음,
동결에서 끝나고, 그러니까 동결에서 너무 많이 많은 완전한 보상이 다 주어지면 북한이 추가 행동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건 이제 협상의 묘죠.
네.